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계의 스타 이찬원 9월에도 쉼없는 스케줄을 예고하며 팬들의 기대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그의 이번 달 스케줄은 단순히 바쁜 것이 아니라 마치 폭발 직전의 화산과도 같은 대기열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쏟아지는 행사와 콘서트, 방송 출연으로 그의 하루하루가 꽉 차있어 그야말로 행사의 아들이라는 별명이 전혀 과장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이찬원. 2024년 9월의 스케줄로 올해 최고의 수익 기록을 경신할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치 멈추지 않는 기관차처럼 그는 각종 행사와 방송, 콘서트를 쉼없이 달리고 있으며 이 모든 일정이 그를 더욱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찬원 스케줄 대폭발과 그로 인해 다가올 놀라운 기록을 하나하나 탐구해볼까요? 이찬원 최근 몇 년간 한국 음악계에서 중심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음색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는 물론 다양한 방송 출연을 통해 그는 대중에게 자신을 확실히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2019년에 첫 등장한 이후 팬클럽 회원 수는 매년 급격히 증가하였으며 2022년 말에는 약 50만 명, 2023년에는 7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폭발적인 팬 증가세는 그의 인기가 단순히 한순간의 열풍이 아니라 꾸준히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의 SNS 팔로워 수 증가입니다. 2019년 당시 약 30만 명이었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는 2023년에는 무려 200만 명을 넘어섰고 2024년 상반기에만 약 50만 명 이상의 새로운 팔로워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이찬원 음악과 인격에 대한 대중의 깊은 애정과 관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또한 그의 콘서트 티켓은 매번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 열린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는 매회 전석 매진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그의 라이브 무대를 직접 보고자 하는 팬들의 열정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9월에도 이찬원 스케줄은 숨 쉴 틈 없이 빡빡합니다. 먼저 9월 3일에는 경기도 안성에서 열리는 안성 세계 소프트 테니스 선수권 대회 개막식에 참석하여 그의 뜨거운 무대로 선수들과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9월 5일에는 전라북도 장수군에서 열리는 장수 환우랑 사과랑 축제에 참여합니다.
한우와 사과로 유명한 이 지역에서 열리는 축제는 지역 특산물을 널리 알리기 위한 행사로 이찬원 참여로 그 열기는 더욱 뜨거워질 것입니다. 또한 9월 6일에는 전라북도 전주에서 열리는 전북특별자치도민체육대회 개막식에도 참석합니다. 전라북도의 주민들이 한마음으로 즐기는 이 체육대회에서 이찬원 무대는 모든 사람들에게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처럼 그는 다양한 행사에서 대중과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우선 9월 7일에는 경기도 하남에서 열리는 2024 한남 뮤직 페스티벌에 초대 가수로 등장합니다. 이 페스티벌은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는 음악 대축제. 그 속에서 이찬원 무대는 마치 불꽃놀이처럼 축제의 열기를 폭발시킬 것이며 팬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할 예정입니다. 이찬원의 에너지가 어떻게 한남의 밤을 뒤흔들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9월 17일에는 KB의 추석 특집 프로그램 이찬원의 선물에 출연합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특별 방송되는 이 프로그램에서 이찬원 매력은 다시 한번 대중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할 그의 다채로운 토크와 음악. 시청자들은 그가 선사할 감동의 순간들을 통해 올 추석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9월 20일부터 22일까지는 부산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부산에서의 이번 투어 콘서트는 말 그대로 역대급 만남의 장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대표곡들이 부산의 하늘을 올릴 때 팬들의 함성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모든 회차가 매진될 가능성이 높은 이번 콘서트는 이찬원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열정을 선사할 것입니다. 9월 27일에는 전라남도 목포에서 열리는 국제 남도 음식문화 큰 잔치에 참석합니다. 전라남도의 맛과 멋을 알리는 이 축제에서 이찬원 무대는 그야말로 축제의 클라이맥스가 될 것입니다. 그가 선사하는 무대는 남도 음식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더욱 특별한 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특히 남도의 전통 음식과 함께하는 그의 음악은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어지는 9월 28일에는 충청북도 음성에서 열리는 설성문화제에 참여합니다. 충청북도의 대표적인 문화축제인 설성문화제에서 이찬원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며 함께하는 순간마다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낼 예정입니다. 그와 함께하는 무대는 지역 주민들에게 깊은 감동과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9월 29일에는 경기도 평택에서 열리는 송탄 관광특구 한마음 대축제에 참석합니다. 평택의 대표적인 관광특구에서 열리는 이 축제는 다양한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자리이며 이찬원의 참여로 축제의 즐거움은 한층 더 배가 될 것입니다. 그가 선사할 무대는 평택의 밤을 열광의 도가니로 만들 것입니다. 그의 9월 수익은 그야말로 놀라운 금액으로 단순한 금전적인 의미를 넘어 한국 음악계에서의 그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중요한 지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비슷한 시기에 활동 중인 다른 인기 트로트 가수들과 비교해봐도 이찬원의 수익은 단연 돋보인다. 예를 들어 현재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다른 가수들의 9월 예상 수익이 약 10억 원으로 추정되는데 이찬원의 수익은 그 절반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에 도달하고 있다. 이 같은 성과는 그의 음악적 재능, 폭넓은 팬덤, 그리고 철저한 자기 관리의 결과로 볼 수 있다. 이번 9월은 이찬원의 커리어에 있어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다양한 행사와 콘서트, 방송 출연을 통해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대중적인 스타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9월 일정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그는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반에서 그 영향력을 더욱 확장해 나갈 가능성이 크다. 특히 대형 행사와 콘서트에서의 활약은 그의 무대 장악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이며, 이를 통해 대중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그의 평판이 더욱 높아질 것이다. 이러한 성공은 단지 수익에 그치지 않고 더 많은 광고 계약과 방송 프로그램 출연 기회를 불러올 것이다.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그의 영향력을 주목하고 그의 이미지를 활용한 광고 캠페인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고 한다. 이찬원의 바쁜 일정은 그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도 제공하고 있다. 다양한 프로그램 출연과 콘서트를 통해 그의 다재다능함을 선보일 수 있는 자리가 많아지면서 그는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가능성이 커졌다. 예를 들어 배우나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며 이는 그의 커리어를 한층 더 다채롭게 만들어줄 것이다. 그의 독보적인 재능과 매력을 살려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기대해도 좋다. 이찬원의 이번 9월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커리어 성장의 기반이 될 것이다. 그는 꾸준히 팬들과 소통하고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자세는 이찬원에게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장해 줄 것이며 그의 커리어가 앞으로도 오랜 기간 동안 빛을 발할 수 있도록 만들어줄 것이다.
대형 콘서트 무대에서의 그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관객들을 매료시키고 있으며 이를 통해 그는 더욱 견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었다. 이찬원의 성장은 끝이 없다. 9월의 활약이 그의 커리어에 어떤 새로운 장을 열어줄지 벌써부터 기대된다. 이찬원이 트로트계에서 얼마나 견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번 성과는 단순한 수익 상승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도전과 기회를 통해 한국 음악계를 넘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커리어가 어떻게 발전할지, 그리고 다음 무대에서 어떤 놀라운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